All day, all night long.
아, 케이타 형 잘한다.
맞물린 시선 속.
아, 제발.
독감 이겨냈어.
장하다, 장하다. 잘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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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자. 다 내려왔네, 다 내려왔어. 왜 이러지, 우리는?
네, 여러분 시그널송 테스트가
모두 끝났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마스터들이 각 방을 나눠서 테스트를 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각 테스트룸의 평가 기준이 완벽하게 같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시그널송 테스트를 다시 한번 보면서
레벨이 좀 잘못 평가된 연습생이 없는지 다시 한번 체크를 했어요.
떨어질 수 있는 거지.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마지막 한 명.
에이, 아, 장난친다 또.
진짜?
노래로 따지면 가능성 보고 저 사 줄 수 있어요.
근데 올스타 주긴 좀 아깝죠. 조금 아까운 느낌이죠.
우리 살짝 보류 해보면 안, 하면 안 돼요?
아니, 그 보류래요.
K그룹 박건욱 연습생.
예.
올스타로.
결과적으로 올스타가 돼서 파트를 더 많이 얻어낸 만큼 스타 크리에이터님들의 눈과 귀를 저에게 집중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올스타니까 우리 드디어.
어. 진짜 이거다.
올스타 먼저 올라가요.
Let's go.
이번에 킬링 파트 한번 올라가 볼게요.
와.
아, 진짜 멋있다.
애들이 막 데뷔한 애들 같은데요.